가자. 어, 이거 뭐야? 지금 보시면은 제가 스변권이 제가 스물한 장이 있는데 여기 플라이 패스에서 히어로 패스를 구매해서 채워서 스변권을 쭉 모아서 양현종 약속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투표를 보면은 지금 천사백 명이 이 짧은 시간에 투표를 하셨고 삼십 장이면 쌉 가능하다 라고 여러분들께서 저한테 의견을 주셨기 때문에 과감하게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언끝까지는 솔직히 바라지도 않아요. 개인적으로 언끝까지 바라지도 않고, 언끝까지는 제가 바라지도 않고, 타협선 언끝결은 말이 안 되는 거고, 예. 마무리 투수 수끝, 어, 수끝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어, 수끝, 언끝, 이끝, 언이, 끝결, 끝이 요렇게 한번 목표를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. 와, 이거 뭐야? 아이씨. 쓸데없는 스킬만 세 개 나왔어 이거. 아, 진짜. 그래도 이니터는 그나마 괜찮은데 투애가 필요가 없어가지고. 이야, 이. 아, 이거 스탑 아니야. 이거 스탑 아니에요. 세 개 합쳐도 일 점 삼오 간당간당하대요. 알겠습니다. 아, 이제 애매하게 하네. 가겠습니다. 아쉽지만. 아, 끝 하나네. 아이씨, 진짜, 씨. 하, 씨. 일단 필요 없고. 아, 이거 불안하다. 결정구. 아, 각투. 아, 각투 겁나 많이 나와, 진짜. 각투 이거 맨날 나와, 각투 이거. 아, 그지같네 진짜, 씨. 이결! 아, 이거 아니, 이다. 아, 결자해지가 이네. 아, 씨. 이결이면 괜찮지 않나, 그래도? 타협 정도 아니라? 제 레벨이면 돌려야 돼요? 타협하긴 좀 애매하다? 내가 볼 때 이결 이상 안 나올 것 같은데. 아, 씨. 갑니다, 그러면. 아, 나 진짜, 나 진짜 후회할 것 같아, 이결, 진짜로. 아우. 나 이거 불안하다, 이거 진짜 안 될 것 같은데. 그 이상 절대 안 나올 것 같은데, 이결 이상, 내가 볼 때. 아, 자킬, 씨. 아, 망했다. 아, 이결 이상 안 나와, 내가 볼 때. 이수? 이니터랑 수호신이랑 아예 안 맞는데? 하, 진짜 환장하겠네, 진짜. 타협합시다! 타협할게요, 타협할게요, 타협합시다. 타협합시다, 이거. 이거 타협하자, 이거. 이건 타협해야 되는 것 같은데, 이거는? 야, 언자인데? 아, 스페셜이면은 자킬이 발동이 안 되니까 더 필요 없다. 아, 나 진짜 안 될 것 같은데. 이 이상 안 나올 것 같은데, 진짜로. 아, 결 하나, 씨.
에이스가 쓸데없고 아예. 아, 나 불안하다. 진짜 안 될 것 같아. 진짜 안 될 것 같아, 나. 아, 진짜. 아, 왜 이렇게 애매하게 나와, 이거. 각성은 실점을 해야지 의미가 있는 스킬이란 말이야. 어? 타협이네? 어? 다 스탑이네, 이거? 최근 나온 스킬 중에서 각성 그나마 나은 괜찮은 거라고 이야기들 하시더라고요. 언각 이 개월보다 낫습니다. 다 똑같이 말하네. 각성은 삼 옵션으로 좋대요. 선발 스킬로는 별로. 나도 더 잘 나오면 좋지, 솔직히. 더 잘 나오면 좋긴 한데. 가자. 간다. 하, 안 될 것 같다, 이제 진짜. 나 진짜 안 될 것 같다, 이거. 결정 구 필요 없고. 아, 이씨, 진짜, 이씨. 아, 짜증나, 진짜, 이씨. 아, 이제 얼마 안 남았다. 아, 또 이야, 또. 하, 이결, 씨, 이네, 이. 아니, 아까 이게 나왔잖아. 아, 그러면 다 쓰겠네, 삼십 장. 다 쓰네, 다 쓰네. 아, 씨, 다 쓰네. 끝났네요, 끝났어. 아우. 이, 이는 맞아요. 이, 이는 못 쓰는 게 맞아. 아까 언각에서 멈췄어야 됐다, 그냥. 아씨. 아, 이거 안 될 것 같은데, 세 개 가지고는. 아, 세 개 가지고 안 되는데, 이거 진짜. 아, 너무 짜증나는데, 진짜? 아. 언평이 나오긴 했는데. 내가 볼 때 절대 언평 이상 안 나옵니다. 알고 합니다, 알고. 절대 이상 안 나와요. 알고 한다.
망했어요.